전기포트는 자취를 시작하면 필수로 구매해야 하는 자취 필수템 중 하나입니다. 빠르고 간편하게 끓인 물을 만들 수 있어서 커피나 컵라면 조리 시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때문에 집들이 선물로도 안성맞춤이죠. 그래서 오늘은 전기포트 구매 시 어떤 것을 고려해야 할지 구매 가이드를 알아보고 추천 제품 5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알아보시죠. 우선 사용 목적에 따라 전기포트 종류가 나뉘게 됩니다. 대부분은 커피나 차를 마시기 위한 커피포트 용도로 많이 사용하는데요. 물이 끓으면 전원이 차단되는 기능을 합니다. 분유포트는 온도 조절과 보온 기능이 있어 원하는 온도로 가열할 수 있고, 티포트는 거름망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멀티포트는 라면 등 국물 요리를 조리할 수도 있는데요. 전원 차단 기능이 없어 원하는 시간 동안 물을 가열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본인이 사용할 목적에 맞는 제품을 고르시기 바라며 오늘은 가장 많이 찾으시는 커피포트와 티포트 제품만 다룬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전기포트의 소재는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우선 플라스틱은 가장 저렴하고 가벼우며 화상의 위험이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유리는 내부를 볼 수 있어 티포트에 많이 사용되며 충격에 약하고 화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스테인리스는 가열 속도가 가장 빠르고 위생적이지만 역시 화상의 위험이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가장 좋은 소재는 내부는 스테인리스로 외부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혼합 소재입니다. 가열이 빠르고 보온성이 좋으며 화상의 위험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만 유리나 올스텐 제품 중에서도 열차단 손잡이 처리가 된 제품은 비교적 화상으로부터 안전하니 이 부분도 체크해보시면 좋습니다. 소비 전력은 가열 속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며 높을수록 더 빠르게 가열할 수 있습니다. 최소 1500W 이상의 제품을 추천드리는데요. 소비 전력이 높아도 전기세 차이는 거의 없으니 소비 전력이 가능한 높은 제품을 권장드립니다. 용량의 경우 1리터 정도면 2에서 3인 정도가 커피나 차를 마시기에 충분한 용량입니다. 만약 회사 탕비실 등 다수의 인원이 사용할 목적이라면 1.5리터 이상의 큰 용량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인원수와 제품의 크기를 고려하여 적당한 용량을 선택해보세요. 전기포트는 우리 입으로 마시는 것과 관련 있기 때문에 위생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편한 세척을 위해 분리형 뚜껑이나 넓은 각도로 열리는 뚜껑이 좋습니다. 또한 손을 넣어 세척하기 위해 주입구 직경이 넓은 제품이 좋은데요. 직경 10cm 이상인 제품이라면 수월한 세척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물질을 걸러내기 위한 이물질 거름망은 제품과 분리되는 분리형 제품이 따로 세척할 수 있어 좋습니다. 이상으로 구매 가이드를 알아봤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선정한 용도별 추천 제품 5가지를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5위는 가장 저렴한 필립스 제품을 선정해봤습니다. 플라스틱 소재로 되어 있으며 소비 전력은 1850W입니다. 1.7리터 용량이며 분리형 이물질 거름망과 수위 표시창, 원터치 뚜껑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코드 수납이 가능하여 미사용 시 깔끔하게 보관이 가능합니다. 저렴하고 성능도 준수한 전기포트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테팔의 세이프티 전기포트입니다. 스텐과 플라스틱 혼합 소재로 되어 있어 안전하며 소비 전력은 1800W입니다. 실용적인 1리터 용량으로 좁은 공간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통주물 구조는 내부 이음새가 없는 일체형 구조로 더욱 위생적입니다. 1리터 용량의 작은 사이즈 전기포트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세요. 3위는 테팔의 노베오 티포트입니다. 차 거름망이 탑재되어 있으며 분리가 가능하여 일반 커피포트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2200W의 높은 소비 전력이며 용량은 1.7리터입니다. 분리형 뚜껑으로 세척도 편리하고 이물질 거름망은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유리와 스텐 재질의 디자인도 훌륭한 티포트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2위는 브레빌 소프트탑 럭스입니다. 브레빌은 뛰어난 디자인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호주의 유명 가전 브랜드입니다. 특히 요즘은 쇠테리어라고 해서 스테인리스 제품들이 인기가 올라가고 있는데요. 전기포트 중에서는 거의 유일하게 올스텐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 대체 불가한 제품이기도 합니다. 2000W 소비 전력의 용량은 1.7리터이며 분리형 거름망과 원터치 뚜껑 등 성능도 훌륭합니다. 가격대는 높지만 최고의 디자인을 보여주는 전기포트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1위는 샤오미 미지아 전기포트가 차지했습니다. 구매 가이드를 거의 모두 만족시키며 가격과 디자인까지 전반적으로 완벽한 제품입니다. 플라스틱과 스텐 혼합 재질이며 1800W의 소비 전력과 1.7리터 용량입니다. 통주물 구조와 넓직한 주입구로 위생적이고 열차단 손잡이가 사용되어 화상의 위험을 최소화하였습니다. 완벽한 스펙의 가성비 전기포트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전기포트 추천순위였습니다. 모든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유용한 제품 정보 받아보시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